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월드TV.
도쿄의 상점들 중 70%는 폐업을 하고 말 것이다. 한국의 지원금을 우리도 받길 원한다. 제발 부탁이다. 바로 오늘인 5월 28일 일본이 절체절명의 마지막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어느 정도 선택의 가닥이 나온 시점에서 많은 일본인들이 자신의 가게를 폐업하고 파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본인들은 목숨을 연명하기 위해서 한국의 지원금을 받고 싶다고 여론단체를 형성시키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본은 도쿄를 포함한 주요 도시들을 기점으로 연장된 긴급사태가 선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도쿄올림픽을 코앞에 두고도 상황이 진정되기는커녕 더욱 악화되고 있어 일본 정부가 또다시 6월 20일까지 긴급사태 연장을 확정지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인 27일 일본 언론들에 따르면 일본 정부가 도쿄와 오사카를 포함한 주요 도시 9개 지역의 긴급사태를 또다시 6월 20일까지 연장하겠다는 방침을 전달받았다. 올림픽의 마지막 순간까지 스가 총리는 모든 것을 희생시키며 마지막 기회마저 날려버렸다라며 또다시 연장된 긴급사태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일본의 NHK 또한 일본 정부가 5월 28일 국회에서 정식적인 발표를 할 것이다. 하지만 이미 국회 관계자들과 언론들은 모든 결정을 통보받은 상황이다. 긴급사태 연장에 대한 결정은 정해졌으며 어떠한 변동도 없이 28일 발표될 것이다라고 추가 보도했습니다. 도쿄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는 일본인들의 반발 또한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도쿄 상인 대표의 관계자들은 정부가 또다시 긴급사태를 연장할 것이라는 소식을 들었다. 우리는 도쿄도의 노동시간 단축 영업과 긴급사태 제한에 대한 선택을 겸허히 받아들였다. 하지만 그 결과 도쿄를 중심으로 파산한 가게는 1,500건에 달하고 있는 상태이다. 이 상태에서 또 한 번 연장된다면 도쿄의 상점 70%는 문을 닫게 될 것이다라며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또 도쿄도가 보조금을 주기로 하였으나 현재까지 받지 못한 사람이 수만 명에 달하고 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고 파산하고 있다. 그들은 올림픽을 위해 우리를 희생시키고 있다라고 말하며 도쿄도의 지원금 전달 또한 제대로 지켜지지 않은 상황도 지적했습니다. 결국 보여주기식 긴급사태 연장과 지켜지지 않은 보조금 전달에 도쿄의 상인들 대부분은 파산하고 길거리로 나앉게 된 것입니다. 더욱 황당한 것은 이러한 상태가 지속된다면 올림픽의 개최와 진행이 긴급사태가 선포되어 있는 와중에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도쿄도 의학협회의 오자키 하루오 회장은 일본 정부가 또다시 긴급사태를 연장시켰다. 6월 20일까지 지속된다면 도쿄올림픽을 한 달여 앞둔 시점이다. 우리는 긴급사태 속에서 개최되는 죽음의 올림픽을 지켜봐야 될 것이다라며 올림픽 개최가 모두를 죽음으로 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또 한 번 연장된 긴급사태에 많은 일본인들 또한 충격에 빠졌습니다. 일본 정부는 올림픽을 위해 모든 돈을 쓴 상황이다. 일단 한국에 보조금이라도 준다면 도쿄의 상점은 보존할 수 있을 것이다라며 아직까지도 일본 정부를 신뢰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며 한국의 희망을 바라고 있습니다. 올림픽을 앞두고도 또다시 연장된 긴급사태를 보니 일본의 상황이 정말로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그럼 일본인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쿄도 결국 20일까지 연장된 것이 사실인가? 일본 정부가 올바른 판단을 한 것이 맞는 거겠지. 아무리 생각해도 6월 20일은 올림픽 바로 전인데 일본 정부의 신뢰는 깨지지 않지만 올바른 판단이 맞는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 궁금하다. 올림픽 바로 직전까지 연장 사태라는 것은 위험 부담이 많다. 당연히 일본 정부를 믿어야 한다. 그리고 도쿄에서 현재 폐업하는 가게들이 속출하고 있다고 하는데 도쿄도가 지원금을 주기로 했지 않은가? 조금만 기다려보길 바란다. 더욱 급하다면 아무래도 일본 정부가 한국이나 다른 나라의 지원금을 요청해서 먼저 줄 것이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나의 가족이 도쿄에서 직접적인 상점을 운영하고 있다. 현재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이며 유지하기 위한 돈들이 매우 부족한 상황이다. 도쿄의 지원금 전달 정책은 거의 받지 못했다. 올림픽 상황으로 어려운 것은 이해하기에 한국이 제발 도와주기를 바랄 뿐이다. 정부의 주도하에 돈을 제발 전달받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힘든 상황인 것인가? 하지만 그러한 희생은 중요한 도쿄올림픽을 위해 당연한 것이며 일본 정부는 어떠한 잘못도 하지 않았다. 오히려 일본 정부가 아닌 우리가 이런 요청을 하기 전에 도와주지 않은 한국을 비판해야 한다. 그러면서 한국은 올림픽을 참가하지 않을 거라고 협박을 하고 있다. 긴급사태가 너무 오래 지속된 것은 사실이다. 나조차도 도쿄에서 거주 중이지만 주민들의 반발이 매우 심각한 상황이다. 폐업한 가게들은 너무나 많으며 그들은 도쿄에서 어떠한 돈도 지급받지 못했다. 한국의 도움을 바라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을 것이다. 일본은 돈이 없는 것인가? 일단 한국의 지원금이나 보조금들을 받아서 가게들을 보존시킨 뒤 올림픽이 끝나고 그러한 돈을 갚는 방법이 제일 현실적으로 생각된다. 한국인들과 한국 정부는 아직 이러한 사실을 모르겠지만 도쿄도가 나서서 이를 진행시켜줄 것으로 보인다. 일본 정부는 일단 신뢰해야 한다. 그들은 올림픽을 결국 개최하는 성과를 이루어냈다. 한국인들이 우리의 이러한 요청을 받아들일지 의문스럽다. 현재 일본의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어떠한 해결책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 도쿄에서의 연이은 가게들의 파산도 결국 도쿄도와 일본 정부의 책임이다. 우리는 그 책임을 일본 정부에게 물어야 한다. 그들은 어떠한 것도 해결하지 않았다. 현재 일본 정부의 상황을 봐라. 그들은 올림픽을 위해 우리보다 더욱 많은 것을 희생하고 있다. 당신같이 말하면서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일본 정부가 마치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억측을 하는 사람들이다. 그러한 행동은 마치 한국인과 같은 것이다. 그 누구도 일본 정부를 의심하고 있지 않으며 상인들도 이것을 이해하고 있다. 올림픽이 개최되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한국에 지원금을 요청해서 돈을 받아야 한다. 현재 도쿄의 폐업 상황은 심각하며 더욱 넓은 지역으로 상인들의 연속적인 파산이 이어지고 있다. 일본 정부도 이러한 상황을 알고 있는 것은 맞지만 올림픽에 모든 돈을 집중시켰기 때문에 이러한 희생은 당연한 것이다. 일단은 한국을 이용하여 위기를 모면해야 한다. 도쿄를 비롯한 대도시의 상인들이 단체를 꾸려 정식적인 요청을 할 것이라고 알고 있다. 일단은 일본의 자금 보유량이 좋지 않은 상황인 것은 맞기에 한국이나 미국의 도움을 받아 자금 부족 현상을 해결하고 올림픽을 개최하여 빚을 갚아 나가야 할 것이다. 굳이 말하자면 한국은 우리에게 많은 빚을 졌으며 경제 위기에도 일본이 도와줘서 갚을 이유는 없다. 나는 굳이 한국의 돈까지 갚아가면서 빌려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든다. 그들의 경제 위기 상황이나 자연재해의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일본은 기술적으로나 인적자원으로 충분한 도움을 주지 않았나. 현재 일본의 어려운 상황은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닌 올림픽이기 때문이다. 한국은 이것을 모르고 일본을 비판하는 멍청한 행동을 하고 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한국의 도움이 필요한 것은 매우 당연한 현실이다. 자존심을 굽히고 그들에게 현실적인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 현재 일본 정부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와버렸다. 매우 심각한 상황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